헤드라인 뉴스입니다. 지난 십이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 중 재건축 조합원에게 실거주 의무를 부여하는 내용을 빼기로 했습니다. 이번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가 철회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재건축 조합원 이 년 실거주 의무화 추진 여부 등에 대한 시장의 불확실성을 없앤다는 취지로 풀이됩니다. 지난 십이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의 아파트값은 최근 팔 주 연속 영 점 일 퍼센트대 상승률을 이어가며 오름폭을 키우고 있습니다. 케이비 일 제곱미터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보면 올 상반기 서울에서 집값이 가장 크게 뛴 지역은 도봉구로 육 개월 동안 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양지영 알엔씨 연구소가 한국부동산원의 매입자 거주지별 주택 매매 거래 현황을 조사한 결과 올해 상반기 타 지역 거주자가 매입한 전국 주택 매입 비율은 총 사십칠만 사백일 호 중 십삼만 팔천팔십삼 호로 이십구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지역별로 세종시가 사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나타냈고 인천이 뒤를 이었으며 서울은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